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성도 여러분들, 오늘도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무덥고 힘든 일들 많이 있지만 감사함으로 오늘도 함께 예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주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힘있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7절 8절 두 절입니다. 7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한나는 예배하다가 복받은 사람입니다. 한나 하면 여러분들의 머리에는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물을 필요도 없이 기도의 어머니, 기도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한나는 기도의 어머니, 기도의 여인이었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고통받는 여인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아들 사무엘을 낳았고 그 후 아들 셋과 딸 둘을 더 얻었습니다. 사무엘을 하나님의 사역자로 드린 후 한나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들 둔 자는 쇠약하도다. 이 시에서 한나는 일곱 자녀를 이야기합니다. 사실 한나는 자신은 여섯만 낳았잖아요. 그런데 왜 일곱을 이야기했을까? 혹시 아들이든 딸이든 하나 더 주실 것을 기대한 것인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한나는 자신의 신세 한탄을 기도로 바꾼 사람입니다. 나의 지금까지 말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함이 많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자신의 불행 때문에 좌절하고 한탄하며 세월을 보낼 수 있었지만 이것이 보통 신세타령하는 사람들의 일 아닙니까? 그 반면 한나는 괴로움이 많아서 오히려 기도하게 된 사람입니다. 우리도 불행이라고 여겨지는 일들 때문에 풀죽어 지내지 말고 괴로움이 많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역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나의 말 가운데 한 번 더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격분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의 뜻은 그렇지 않아도 속으로 힘든 형편 속에 있는데 그 문제를 누군가 긁어서 속을 뒤집어 놓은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한나의 속이 얼마나 뒤집어졌는지 1년에 한 번 있는 잔치상 앞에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울도록 만들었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바로 자기 남편의 두 번째 아내 브닌나의 짓입니다. 한나는 자녀가 없는 반면 브닌나에게는 자녀들이 여럿 있었죠. 또 브닌나라는 이름의 뜻도 너무나 이쁩니다. 진주 혹은 산호 이런 뜻입니다. 이름으로 보아 브닌나는 어릴 때부터 예쁘고 사람들이 호감 가지는 그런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 한나는 호감 가는 사람이라는 뜻이니까 성격이 유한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자기 외모에 자신이 있는 여인이 브닌나 말입니다. 자녀까지 여럿 있었으니까 그 콧대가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그런데 첫 번째 부인은 성질이 유순하고 생긴 것도 좀 둥글둥글 했는지 모르겠어요. 더구나 자녀가 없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성경이 브닌나를 가르쳐서 한나를 괴롭히는 사람 혹은 한나의 원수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브닌나의 횡포는 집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1년에 한 번 온 가족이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잔치를 여는데 실로에 갈 때마다 그 횡포의 정도가 훨씬 더 심해집니다. 게다가 속 모르는 남편은 한나의 편을 들면서 브닌나 자신의 모든 아이들을 뒤로 제치고 자식 없는 한나를 장남 대접해 주니까 브닌나의 질투가 훨씬 더 심해지는 것이죠. 한나에게 있어서 매년 제사 잔치는 기쁨이 아니라 고통의 자리였을 것입니다. 성소에 제사하러 가는 날이 다가오면 아마도 정말로 싫은 시댁에 가는 며느리의 심정, 그것이 한나의 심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한나는 매번 똑같은 괴로움을 당할 줄 알면서도 실로에 있는 성소를 갑니다.
예배하러 갔지만 예배는 고사하고 브닌나 질투에 고통을 당합니다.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서 혼자 밖으로 조용히 나갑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 모습이 다른 사람 눈에 비치기에는 마치 술 취한 여인이 정신을 놓고 중얼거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성소에 가는 일, 예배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기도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는 편안한 가운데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면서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 즉 자녀가 없는 문제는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원수처럼 괴롭히는 브닌나는 그 문제를 걸어서 한나를 코너로 몰아넣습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야. 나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자식들이 이렇게 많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고 한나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는 사람이야. 이렇게 억울한 소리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을 상대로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차별하십니까? 원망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드리고 예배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괴롭고 힘든 상황을 맞닥뜨릴 걸 뻔히 알면서 변함없이 성소로 갑니다. 괴롭고 힘든 과정을 반복하며 예배 시간을 이어갑니다. 그러는 도중에 한나는 그 믿음이 더욱 단단해져 갑니다. 이제 대제사장 엘리 앞에서 자신의 심정, 자신의 약한 부분을 정확하게 드러내놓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단단한 사람이 됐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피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없는 허물을 감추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하는 일은 이토록 중요합니다. 때로는 예배해도 소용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기도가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눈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자체가 고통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변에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제를 알아야지. 그 상황에 교회는 어떻게 나와? 그 상황에 기도는 무슨 기도야? 수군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한나는 예배를 중단하지 않고 괴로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예배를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더욱 애쓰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괴로운 심정, 괴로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변함없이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성령 충만 능력 받아 주의 일하고 사랑으로 이웃에게 복음 전하네.